세게가 아니고 빠르게. 안녕하세요, 최승식 프로입니다. 골프를 하다 하다 안 되셔가지고 너무 어려우니까 저를 멀리서부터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하나같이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질문하시는 부분이, 저는 백스윙이 너무 어려워요. 여기 어드레스부터 이 허리까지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손 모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는 뭐 왼쪽 손등은 어떻게 되고 팔꿈치는 어떻게 뭐 어느 정도 모아줘야 되고 벌려야 되는지, 그리고 양쪽 손 위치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 보통 흔하게 질문을 하시는 부분들인데, 그런데 골프가 사실은 이렇게 각 부위별로 고민을 하게 되면은요, 너무 끝도 없어요. 왜냐면 만약에 골프 스윙을 세분화해서 어드레스, 그 다음에 채가 10cm 움직였을 때, 20cm 움직였을 때, 30cm 움직였을 때, 백스윙 top까지 갔을 때 만약에 사진 한 장 한 장 찍게 되면은 그게 수백 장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골프 스윙을 하실 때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어드레스 때부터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백스윙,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또 따다다다다다다다, 이 동작 하나하나 어떻게 다 생각하고 골프를 하시겠어요? 그렇게 되면 머리가 그냥 폭발해 버리는 거예요. 골프는 채를 잡고 채를 오른쪽 위로 올렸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면서 공이 맞고 피니시까지 넘어가는 하나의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드레스에서 이렇게 들었다가 다시 공이 맞고 나서 퉁 지나가는, 그게 결국에는 반동, 진자운동. 자, 여기서 이렇게 똑, 딱, 똑, 딱, 똑, 딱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툭 맞아나가는, 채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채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왔다 갔다 흔들어지면서 그냥 맞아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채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첫 번째 몸을 움직이지 마시고 거의 그냥 똑바로 서 계세요. 완전히 똑바로 서 계세요. 그 다음에 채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일단 채만 이렇게 흔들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때 만약에 이 흔드는 관성, 반동의 이 에너지 손실이 없으려면 몸은 제자리에 가만히 흔들림 없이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 바퀴 alignment가 많이 틀어져 있을 때, 정확하게 바퀴가 껴졌을 때는 자동차 바퀴가 깨끗하게 힘 손실 없이 계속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는데, 만약에 바퀴가 삐뚤게 이렇게 흔들리면서 바퀴가 돌아간다면은 같은 힘을 줬을 때도 바퀴 회전 속도, 에너지 손실이 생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골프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채를 흔들어 줄 때 이 몸통이 회전축으로 생각하시고 이 회전축 기준으로 흔들림 없이 회전만 하셔야 돼요. 이렇게 똑, 딱, 똑, 딱. 여기까지 동작이 되셨다면 팔도 같이 똑, 딱, 똑, 딱, 똑, 딱. 그리고 좀 숙달이 된다면은 왼쪽 팔을 살짝 펴고 흔들어 보세요. 이렇게 똑, 딱, 똑, 딱, 똑, 딱, 똑, 딱. 여기에서 여기까지 숙달이 되면은 몸까지 같이 흔들어 보는 거예요. 대신에 제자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채가 우측으로 간다고 몸이 이렇게 가는 것도 아니고 채가 좌측으로 간다고 이렇게. 많은 일반인들은요, 채를 우측으로 보내기 위해서 양쪽 팔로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보내버려요. 그리고 공을 치기 위해서 또 몸이랑 같이 이렇게 휘저어 버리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이 회전축 중심으로 이 채가 옆으로 회전을 하는 게 아니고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그 시계추처럼 똑, 딱, 똑, 딱. 여기서 팔, 왼쪽 팔 살짝 펴주시면 똑, 딱, 똑, 딱, 똑, 딱. 보여드릴게요. 똑, 딱, 똑, 딱. 이렇게. 이게 이중진자 운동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회전축 어깨, 두 번째 회전축 손. 왼쪽 손이 밑으로 이렇게 툭 떨어지면서 채는 지금 제가 이렇게 친 방식이 거의 순수 헤드 무게로만 친 거예요.
이렇게 해도 지금 거리가 92m가 나왔거든요. 한 번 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제가 진자 운동처럼 똑, 딱, 똑, 딱 전혀 힘들이지 않고 이런 방식으로 치는 것보다 힘으로 이 진자 운동의 원리를 전부 다 삭제하시고 똑, 딱, 똑, 딱, 똑 이렇게 치면요, 힘을 들여도 100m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자, 다시 이런 진자 운동의 원리를 생략하고 힘으로만 이런 식으로 치면 관절마다 속도가 가속되지가 않기 때문에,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막대기는 팔, 두 번째 막대기는 채예요. 그런데 여기에는 회전축이 두 개라고 보시면 돼요. 왼쪽 어깨, 그 다음에 왼쪽 손. 왼쪽 이 손에, 이 손목에도 관절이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어깨에도 관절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생각했을 때 이게 이중진자인데, 첫 번째 막대기가 내려가면서 두 번째 막대기는 각 운동량 때문에 채가 뒤따라올 거예요. 그러면 왼쪽 손목이 꺾임이 생기거든요. 이게 래깅이에요. 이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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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딱, 똑, 딱 이런 식으로 이중진자 동작이 발생이 돼버리죠. 그렇게 됐을 때 첫 번째 막대기가 내려가는 속도 플러스 두 번째 회전축 기준으로 두 번째 막대기가 꺾였다가 풀리는 속도, 이 두 가지 속도가 중첩이 되면서 속도가 훨씬 더 극대화되는 거예요. 이런 동작은 우리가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모든 구조는요, 두 개의 막대기에 두 개의 회전축이 있다면 진자 운동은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물리적으로, 공학적으로. 그런데 보통 일반인 분들은 이 구조를 하나로 묶어버리세요. 첫 번째 회전축, 두 번째 회전축을 한 개의 막대기처럼 두 개의 회전축을 사용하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보다 일반인 분들이 속도가 덜 나오는 거예요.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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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똑바로 서셔가지고 이렇게 설렁설렁 이렇게 흔들어 보시는 거예요. 우측에서 좌측으로, 우측에서 좌측으로. 이런 느낌이 생기신다면 아주 가볍게 치셔도 거리 엄청 늘어나실 거예요. 뭐 지면 반력이나 핸드 퍼스트, 뭐 힌징 줘서 shallowing 넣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 골프를 세분화해서 이 동작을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큰 그림을 그리세요. 예를 들어서 뭐 진짜 그림을 그릴 때 스케치를 먼저 하시잖아요. 그래서 큰 틀을 먼저 생각을 하시고, 그 큰 틀이 뭐냐면 똑바로 서서 이 채를 우측에서 이렇게 그냥 크게 만드셨다가 어떻게 하면 아주 힘들이지 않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툭 이렇게 아주 느슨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흔들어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중진자 운동이 발생될 수 있게끔. 아, 잠깐만요. 이렇게 힘 빼고 힘들이지 않고 공을 친다고 해서 공이 삐뚤어가지 않아요. 예전에 제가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힘 빼고 관성이 붙는다면 관성보다 더 똑바로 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채를 꽉 잡고 일자를 그리는 것보다 힘이 없는 상태에서 관성의 힘으로 채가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이렇게 일자를 그리는 게 훨씬 더 정확한 거거든요. 마찬가지예요. 골프에서도 힘을 주고 큰 원을 이렇게 똑바로 그리려고 하는 것보다도 힘을 빼서 관성과 원심력으로 원이 그려지는 게 훨씬 정확하고 깨끗하거든요.
그러면 비거리, 방향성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시 어느 한 동작만 정확하게 만들려고 하시는 게 아니고 큰 그림을 스케치를 하시고 이렇게 충분히 스케치가 됐다고 생각이 드시면 그때부터는 점점 그림이 또렷해지게끔 선을 그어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대충 이렇게 흔드시다가 점점 이 흔드는 걸 더 정확하게 각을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흐느적거리는 이런 원을 하시다가 좀 더 팔도 펴주고 등도 펴주고 다리도 펴주고 디테일 작업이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디테일 작업까지 어느 정도 됐다고 봤을 때 그때 그 스윙에다가 힘을 넣어주는 거예요. 첫 번째 스케치, 두 번째 디테일, 세 번째 힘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요약, 너무 한 동작에만 그렇게 막 신경 쓰지 마시고 큰 그림부터 동작을 대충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나서 원심력과 관성에 방해되지 않는 한도 안에서 팔도 펴보시는 거고 등 각도도 좀 만들어 보시는 거고 힘도 써보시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다 보면요, 분명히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비거리 늘어나실 거고 방향성 잡히실 거예요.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